청소년 부모님들, 청소년 보험 제발 과하게 좀 하지 마세요. 네? 오늘은 중학생 및 고등학생까지 청소년 부모님들을 위해 청소년 보험을 어떻게 하면 합리적이고 똑똑하게 준비해야 할지 회사별 비교 보험료와 모든 노하우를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만약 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신다면 불필요한 지출을 막을 수 있으실 겁니다. 우선 우리가 살아가면서 언제 아플지 언제 다칠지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살면서 건강관리를 꾸준히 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그보다 실제로 아프거나 다쳤을 때 경제적으로 도움될 수 있는 보험을 과하지 않게 미리 준비하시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평소에 보험에 관심이 없었다면 우리 청소년들의 첫 보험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어떤 것으로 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우선 제가 필수적으로 딱 필요한 보장들만 가성비 있게 넣어드려서 설계해 보았습니다. 먼저 보장의 가장 1순위는 바로 실비보험인데요. 보통 질병 및 상해로 인해 사용한 병원비 중에 일부 자기부담금을 제외하고 나머지를 돌려받을 수 있어 가장 중요한 보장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실비는 모든 회사가 동일한 내용이지만 보험료에서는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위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연령별 평균적인 보험료는 1만원 안쪽으로 준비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 실비보험의 경우 1년마다 갱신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당장 저렴해도 해마다 평생 저렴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보험료에 큰 차이가 없다면 실비보험을 선택하실 땐 종합보험과 같이 구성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그리고 실비보험의 경우 1년 갱신형으로 해마다 평생 갱신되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너무 금액이 커진다면 실비보험 자체를 유지가 어려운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흔히 중대 질병으로 불리는 암, 뇌, 심장 진단비와 수술비, 그리고 대인 및 대물에 대한 피해를 대비하기 위해선 보험료가 오르지 않는 비갱신, 그리고 좀 더 저렴한 보험료를 원하시는 분들에겐 표준형보다 무해지형으로 종합보험을 함께 마련하시는 것이 현명하답니다. 자, 그럼 연령별 필수 종합보장들을 함께 구성한 회사별 비교자료를 알아봐야겠죠? 주요 보장 내용은 중대 질병을 커버할 수 있는 암 5천과 갑상선암, 경계성 종양, 기타 피부암, 제자리암이 들어간 유사암 1천을 구성하였는데요. 일반암 5천은 일회성으로 지급받고 소멸되지만 유사암의 경우 갑상선암, 제자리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을 각각 1회씩 지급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듯 합니다. 사실 최근에는 일반암 진단비에서 업그레이드가 된 통합암 진단비도 출시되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일반암 진단비 일회성과 달리 그 일회성의 단점을 보완한 부위별마다 암 진단 시에 소멸성이 아닌 각각 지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 암에 대한 가족력이 있거나 보험료가 부담 안 되는 분들은 통합암 진단비를 추천드리고 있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통합암 진단비를 가입 후에 유방암 진단을 받았다면 가입금액의 5천만 원을 지급받고 또 기간이 지나 위암이 발생했다면 추가적으로 5천을 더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부위별 적용된다는 거죠. 평소에 암에 대한 걱정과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괜찮은 선택이겠죠. 그리고 여기에 범위가 넓은 뇌 보장인 뇌혈관 진단비와 심장 보장인 허혈성 심장 진단비 1천을 같이 구성했으며 실비에서 부족할 수 있는 수술비 부분과 타인에게 대인 및 대물 피해를 보상받을 수 있는 가족 이상 배상 책임 특약까지 같이 구성을 하였습니다. 회사별 보험료에 대한 비교는 윗 필수적으로 필요한 가성비 특약들을 같이 구성하여 여러 회사를 비교하였으며 거기서도 가장 저렴한 A사로 15세부터 19세까지 남성, 여성, 직업코스 1급, 20년 납 90세 만기 무해지형으로 연령대별 보험료를 기재한 내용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15세부터 19세까지 남성은 3에서 4만원 선, 여성은 3만원 선으로 종합보장 구성이 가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 회사마다 똑같은 구성을 넣더라도 가장 저렴한 회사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 회사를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하며, 여기서도 더 중요한 점은 이 보험료에서도 더 할인받을 수 있는 방법이 최근에 생겼다는 겁니다. 그 방법은 바로 건강고지 할인인데요. 보통 보험을 가입할 때 3개월, 1년, 5년 사항을 회사에서는 물어보지만 최근에는 여기서 추가적으로 10년 이내에 입원 수술이 없다면 기존 보험료에서 더 할인받을 수 있다는 거죠. 아까 보여드린 조건 그대로 건강고지 할인이 적용된다면 연령별 차이는 있지만 1,000원에서 4,000원까지도 할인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금액 할인이 적어 보일 수는 있지만 연령이 있는 분들의 경우 회사마다 차이는 있지만 20에서 30%까지도 차이 나는 경우도 존재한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좋은 점은 회사마다 예외질환을 운영하기 때문에 만약 10년 이내에 입원 수술한 이력이 있더라도 회사에서 운영하는 예외질환에 해당된다면 그 질환에 대해서는 정상 승인으로 할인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병력이 있더라도 무작정 표준형으로 설계를 받아보시는 것보다는 먼저 건강고지 할인형으로 진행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본인 외에 다른 형제나 자매가 같은 곳으로 보험을 가입했을 때는 추가적으로 1에서 2% 다자녀 할인도 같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지금까지 청소년 부모님들을 위해 청소년 보험 구성하실 때 핵심 내용과 보험료 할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간단하게 정리드리자면 상품의 구조는 보험료가 오르지 않는 비갱신형, 그리고 표준형보다는 보험료가 저렴한 무해지 환급형으로, 그리고 무작정 표준형보다는 보험료를 할인받을 수 있는 건강고지 할인형부터 진행하시는 것이 좋을 듯하며, 보장의 구성은 암, 뇌질환, 심장질환을 보장받을 수 있는 3대 진단비, 수술비, 배상책임, 그리고 실비보험까지 함께 부담스럽지 않는 보험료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사랑하는 자녀분들을 위해 든든한 첫 안전장치가 될 수 있게 꼼꼼한 설계로 도움을 주고 가입 후에도 보험금 청구에 대한 부분도 도움 줄 수 있는 전문가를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이 영상을 지인분들한테도 공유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